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뻔트맨 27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임용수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이재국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새로운 회사 출근하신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나요?
네.
어떠세요?
<laughs>
오래간만에 또 조직 생활을 해보는 그 느낌이.
그러니까 이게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익숙하지 않네요.
할 일이 많죠?
<laughs> 그렇죠. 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그 조직원들하고 이제 또 인사 서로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많아가지고 <laughs> 일일이 이제 이름하고 얼굴하고 이거 매치가 돼야 되는데 아직은 이제 그런 부분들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아? 그죠.
업무도 업무고.
그리고 일단 평기자로 들어가신 게 아니고 이제 직급을 갖고 책임을 갖고 들어가셨으니까 그런 어떤 책임감, 그런 책임감이 사실은 사람을 더 단련시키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어깨가 지금 벌써 이렇게 축 처져가 있는데 <laughs> 무거워가지고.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지만 야구 기자들은 제가 현장에서 그동안 봐왔던 후배들이고 그 친구들도 저를 더 잘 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죠. 저를 포함한 야구 팬들이 아마 눈을 크게 뜨고 좀 쳐다보고 있을 거예요. 기사 어디 나오나 막 이러고.
<laughs> 아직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제가 업무 파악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요.
예. 그나저나 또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분도 계시고 넥센이 한화를 만나러 갑니다. 넥센 축하합니다. 아, 기아도 참 잘했는데.
그렇죠. 마지막까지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5강까지 그나마 마지막 자존심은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뭐 기아 팬들한테 성에 찰 수는 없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기까지 왔다는 것 자체는 내년에 대한 또 희망을 가지지 않을까, 또 그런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켰어요? 네네. 자, 이제 넥센과 한화가 만났는데요. 상대 전적 보니까 넥센 한화가 8승 8패예요. 야, 이거 또 제대로 붙었네.
정말 피 튀기네.
예. 야, 난리 났네.
<laughs> 그렇죠.
일단 대전에서 시작을 하죠. 아,
대전 팬들 정말 자리가 적기 때문에 표가 전쟁부터 벌어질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화 팬들이 그러고 계시네. 나는 이글스다 하고 발톱 세우고 있겠죠.
여긴 또 영웅들이 대전에 또 쳐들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대전 갑시다.
네.
<laughs> 뻔트맨이 자랑하는 뻔뻔 AI 시간입니다. 가을야구 가느냐 못 가느냐가 사실은 팀도 그렇고 팬들도 그렇고 1차 관문이잖아요.
네.
한화가 난리가 났더라고요.
네.
11년 만에 출정식 때 보니까 난 시리즈 우승한 줄 알았어.
<laughs>
우와, 폭죽이 어마어마해.
한국 화약.
제가 보기엔 여의도 세계 불꽃 축제 안 가도 될 것 같아.
<laughs> 그걸 10년 동안 묵혀놨으니 <laughs> 폭죽을 그 대전구장 창고에 놔둘 데가 없어가지고 <laughs> 10년 동안 묵혀놨던 걸 다 터뜨린 것처럼.
우승하면 제가 보기엔 난리가 날 거야. 난리 난리. 매우 쏴라.
아니, 저는 사실 그날 잠실에 있었거든요.
<laughs> 예.
잠실에 있으면서 다른 구장 경기들 이렇게 기자실에 가면 다 나오잖아요.
진짜.
근데 대전구장을 비춰준 걸 모르고 옆에 그날이 그 H.O.T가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공연을 하고 있었어요.
맞아요. 공연하고 있었어.
아, 저걸 생중계를 하나 보다.
사실은 처음엔 그런 생각했는데 봤더니 그 선수들이 나오면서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나오고 대전구장이더라고.
대전이야! <laughs> 아, 얼마나 원했던 거예요.
팬들도 얼마나 기다렸었겠어요.
그러니까.
네, 거의 뭐 영웅이죠.
맞습니다.
개선장군이고. 네.
<laughs> 그래서 보니까 그 중심에는요, 호잉이 있었어요. 호잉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뻔뻔 AI 시간에는 호잉 선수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호잉 빼놓고는 한화의 공격력을 얘기하면 안 돼.
그렇죠. 사실 포스트 시즌 진출한 것 자체가 호잉으로 시작을 해서 호잉으로 끝났다.
그죠? 그럼요, 그럼요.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호잉의 올 시즌 최종 성적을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잉?
3할 6리. 가장 눈에 두드러지는 게 2루타 47개, 2루타 부분 1위.
그렇습니다.
자,
이것은 KBO 리그 신기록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난해까지 최형우 선수가 46개를 기록하고 있던 게 2루타 최고 기록이었는데 역대 최다 2루타 기록을 세울 정도로 장타에 대해서도 정말 재밌는 기록을 만들었습니다.
장타율 5할 7푼 3리, 홈런이 30홈런에 110타점.
네.
야, 진짜 호잉?
네.
와, 와, 깜짝 놀랐어.
이름 자체가 좀 놀라운 호잉 호잉 하는데, 이 홈런이 30홈런, 우리가 기대했던 것이 사실 호잉 선수에게는 데이비스 역할을 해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었고, 한화도 그런 쪽으로 기대를 했는데, 데이비스라면 전설의 선수 아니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한화에선 뭐 진짜 전설이죠.
네. 99년에는 30-30 클럽을 개설할 정도로 성적 면에서는 최고의 선수였는데, 호잉 선수가 20-20은 했거든요.
그렇죠.
도루수가 23개로 해서 데이비스에 못지않은 그런 기록들을 지금 만들어내면서 한화 좌타자 최다 타점 기록을 세우면서 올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쳤습니다.
23개. 호잉 선수 또 생기기도 잘생겼고 팬 서비스도 좋고요.
네, 네, 참 친근한 스타일이에요. 그죠?
진짜 기대를 이렇게까지 하지 않았는데 기대 이상의 결과를 얻었습니다.
네? 사실 호잉 선수가 스프링 캠프만 하더라도 정말 한화가 왜 저런 선수 데리고 왔냐.
되겠어? 왜 이랬는데.
네, 특히나 올해부터는 한화가 예산을 긴축하면서 외국인 선수 몸값 대폭 깎았잖아요.
그러니까요.
호잉 선수도 뭐 40만 달러에 들어왔으니까 거기에다가 호잉 선수의 그 타격을 본 해설위원들은 정말 10명 중 9명은 망했다.
네. 부정적이었죠. <laughs> 망했다.
<laughs> 그 정도로 진짜 평가를 할 정도로 호잉 선수에 대해서 그다지 좋은 평가가 안 나왔습니다.
망했다. 예. 그러니까 눈높이가 조금 높은 팬 입장에서는 야, 외국인 선수가 30홈런에 100타점은 기본 아니야? 뭐 이런 정도는 해줘야 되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잖아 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왜 호잉을 효자 외국인 선수로 하느냐? 정말 가성비 짱이에요.
네.
가성비 짱. 몸값 앞서 이제 이재욱 기자 말씀해 주신 것처럼 40만 달러.
30홈런에 110타점, 한화 11년 만에 포스트 시즌 진출의 중심에 서 있는 게 호잉이에요.
네.
사람을 사실 비교하면 사실 안 되는데, 엄친아라고 얘기하죠.
<laughs> 네.
엄마 친구 아들 자꾸 비교해서 내가 많이 속상했는데 그래도 비교를 좀 해야 되겠어.
네. 그래요.
러프 140만 달러, 33홈런 125타점 잘했어요.
네, 잘했죠.
로하스 잘했어요. 가르시아
<laughs>
잘했어요. <laughs> 부상이었잖아요.
네, 부상이 많잖아요. 예. 그냥 기성사숙도 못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었고, 호잉은 뭐 가르시아 절반 가격 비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선수는 사실 전년도에 보여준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었고, 호잉은 잘해줄 것이다라는 기대감과 함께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스프링 캠프 때만 해도 야, 잘할 수 있겠어?
네.
40만 달러 또 그냥 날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싼 게 비지떡이라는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잘 고르면 이런 대박을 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가성비 짱.
짱 진짜. 자, 이렇게 되면 뭐 저희가 미루어 짐작하건대 한화는 호잉에 대한 재계약을 해야 되겠죠.
<laughs> 네. 네.
한화 구단의 지갑을 호잉이 열었다. 강제적으로 열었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 지난해 외국인 선수 로사리오 선수 있잖아요.
그죠? 로사리오.
로사리오 선수 일본을 떠나면서 정말 걱정이 많았는데 로사리오 생각이 하나도 안 날 정도에 돼버렸으니까 올해는 뭐 호잉 선수 내년 시즌 재계약이 된다 그러면 상당히 좀 대우를 해줘야죠.
네네. 안 나요. 로사리오는 일본 갔지만 망했다.
<laughs> 호잉 선수가 안 좋았다 그러면 로사리오를 다시 데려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도 많아서 그런데 한화로서는 이제 뭐 더 이상 고민할 필요 없고 뭐 다른 KBO 리그 다른 팀에서 모르겠습니다.
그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어쨌든 이렇게 보니까 이제 호잉 선수 저희가 계속 칭찬하게 되는데 이제 좀 더 야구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볼게요. 호잉 선수를 어떻게 공략해야 하는가, 그리고 또 호잉 선수는 그 공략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했는가, 그 부분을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호잉 선수가 전체적으로 보면 파란 표시가 돼 있죠.
네.
스트라이크 존 안에 들어간 공 가운데 높은 공에는 약간 좀 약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 타율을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낮은 공 쪽에는 4할입니다.
네네. 어휴, 잘 쳤어.
그리고 가운데는 3할 6푼 6리. 그렇지만 이 높은 쪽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공에 대해서는 2할 4푼 6리거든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보통 타자들이 스트라이크 존 높은 쪽 투수들은 실투라 그러고 타자들은 그쪽을 잘 공략을 하는데 호잉은 그 반대가 나오는 부분이 좀 이색적인 기록입니다.
역시 이제 스윙 궤적과 좀 어느 정도 연관이 있겠죠?
그렇죠. 예.
예.
결국은 호잉 선수는 낮은 쪽에 강할 수밖에 없는, 뭐 팬들도 뭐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그런 쪽에 스윙을 하게 되고 중심 이동이라든지, 예, 그렇지만 최근 들어서는 이제 메이저리그도 그런 성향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 오프 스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오히려 높은 쪽 rising fastball이 더 효과적이다.
그렇죠.
그래서 높은 쪽을 많이 공략을 하거든요. 물론 뭐 너무 높으면 타자들이 안 속겠지만 지금 현대 야구에서 발사 각도에 대해서 높이 올려치는 공에 대해서는 결국은 높은 쪽으로 공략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호잉 선수도 이 부분에서 약점이 올 시즌 발생을 했습니다.
네, 일단 높은 공은 좀 약하다고 하더라도, 자, 그렇다면 호잉 선수가 어떤 공을 잘 쳐서 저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을까 하는 또 저희가 분석을 해봐야 될 텐데, 일단 대부분 또 많은 공, 빠른 공을 상대를 하잖아요. 3할 1푼 1리입니다. 높은 공에 상당히 또 강한 모습이었고, 네.
직구에 대해서 3할 1푼 2리니까 자신의 타율보다 높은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슬라이더가 3할 3푼 3리, 어줍잖게 도망가는 공은 호잉에게는 먹잇감이 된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커브가 3할 5푼 4리.
네.
커브에 대해서 대부분 타자들이 좀 약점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호잉 선수는 커브, 슬라이더 이 구종에 대해서는 호잉을 상대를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구종이라는 것이 어지간한 투수들은 다 던지는 줄을 이루는 공들이잖아요.
그렇죠.
그 공에는 상당히 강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 공에 약했으면 사실 그런 성적 낼 수가 없죠.
그럼요. 네.
자, 그러고 보니까 좋다. 오케이. 이 세 가지 구종에 강했는데 그렇다면 호잉에게 약점은 없는 걸까? 약했던 구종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이건 참 재미난 기록이에요. 자, 일단 체인지업하고 포크볼에 대해서는 2할 7푼 6리 2할입니다. 저희가 앞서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호잉 선수의 타격의 각도가 낮은 공을 잘 치는 비교적 중간 낮은 공에 강점이 있었다고 얘기했는데 떨어지는 공들에 대해서는 또 약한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뭐 이것도 낮게 그럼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지만 사실 체인지업 포크볼은 낮은 쪽에서도 더 낮은 쪽으로 떨어지는 그런 구종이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체인지업 포크볼에 대해서는 대응을 잘 하지 못했다. 컨택 비율로만 보더라도 지금 포크볼이 59% 약 두 개 중에 하나는 헛스윙을 한다는 소리죠.
확연히 떨어지네요.
컨택 자체가 안 되는 거니까.
네네네.
요건 컨택이라는 것은 갖다 맞히는 파울까지도 이렇게 다 계산이 되는 건데, 그리고 이제 체인지업 같은 경우는 3분의 2는 맞추지만 3분의 1을 맞추지 아예 헛스윙을 한다.
포함하는 거니까, 예.
그렇게 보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약점을 보였다.
맞습니다.
그렇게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체인지업이나 포크볼은 이렇게 오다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낮은 쪽에서 낮은 쪽 혹은 높은 곳에서 낮은 쪽으로 툭 떨어지는 공, 이런 공들은 분명히 약했단 말이죠.
네, 커브, 각도 큰 커브에는 강했지만 끝에서 짧게 떨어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예. 떨어지는 거. 그렇습니다. 근데 분명히 이런 데이터는 한화를 상대해야 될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SK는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것을 이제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 그리고 호잉 선수도 본인의 약점을 알고 있다면 그 약점에 대한 상대의 공략을 어떻게 내가 이겨낼 것인가.
알겠죠. 다 알겠죠.
이 부분이 이제 가을 야구의 호잉을 상대하는 포인트죠.
포인트가 돼요. 다른 데서 다 체인지업 포크볼만 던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맞는 거고, 호잉 선수도 그 부분에 사실 약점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쓰다 보면 자신의 강점을 또 이렇게 못 하거든요.
그래서 야구가 어려운 거예요.
발휘를. 그러니까 이 수싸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참 그래서 야구가 재밌는 거죠.
야구는 한마디로 다 알고 하는 거잖아요.
네.
우리 이제 학창 시절로 생각하면 open book test예요.
네, 저걸 알고 나를 하면 100점 100승이라 그랬는데 <laughs> 그게 또 안 되는 게 야구예요.
책을 갖고 open book test인데 이게 잘 안 돼.
네, 그렇죠.
그게 야구입니다, 진짜. 자, 그렇다면 호잉 선수가 일단 찬바람이 지금 나고 있잖아요.
네.
월별로는 어떤 모습들을 기록했는지 저희가 월별 분석을 또 한번 해봤어요. 3, 4월은 뭐 그냥 막 난리 났어요, 그냥.
호잉 바람 불었죠.
야, 나 호잉이야. 그리고 막 무지하게 쳐댔습니다. 3월 오픈 3리, 홈런 9개.
개막 들어가기 전만 하더라도 한화의 가을 야구를 예상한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없었죠.
정민철 위원 한 명이 <laughs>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그렇지. 그건 그런 측면으로 봐야지.
<laughs> 그리고 또 정민철 위원은 작년에도 한화가 5강 간다 그러고 재작년에도 5강 간다 그러고 계속 찍다가 좀 얻어 걸리는 측면도 있어.
사심이 좀 있어.
<laughs> 근데 어쨌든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한화 올해 안 된다고 판단을 했는데 호잉 선수가 3, 4월에 활약을 하면서 초반에 우리가 흔히 군불을 지폈다 그러잖아요.
<laughs> 맞아요. 예, 예. 소위 말 스타트를 잘 끄는 거야.
그렇죠.
예.
불을 지피면서 한화가 치고 나가는, 그리고 한화 선수단 전체의 자신감을 만들어주는 그런 부분 역할을 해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호잉도 잘했지만 그 긍정적인 효과가 퍼지면서 한화 선수들에게 우리 약팀 아니네, 해볼 만하네, 자신감을 정말 준 거죠.
그러면서 한화 팬들도 이게 뭐야 하면서 다 포기하고 있다가 야구장으로 집결하게 만드는 그 역할까지 해준 거죠.
이거 봐라. 그렇습니다. 자, 그 기세가 5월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했고요. 6월에도 3할 1푼 1리 좋았습니다.
네.
자, 그러나 한여름 무더위가 지나고 난 9월과 10월에는 좀 지쳤나 봐요.
네.
그리고 상대한테 노출이 또 많이 됐죠.
그렇죠.
2할 3푼 9리로 급격하게 타율이 떨어집니다.
호잉 선수가 에너자이저 같은 그런 선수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에너지가 넘치죠. 공수주, 수비를 할 때도 정말 뭐 전력 질주에 슬라이딩에 그러한 수비 주루 할 때도 뭐 땅볼 하나 쳐도 그냥 달리는 법이 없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뭐 기습번트도 되고 상대가 10번트를 하니까 초반에 그러면서 1루까지 전력 질주하고 그라운드 내에서는 모든 에너지를 발산하는 그런 스타일의 야구를 하기 때문에 9월, 10월에 가면서 체력 저하가 온 게 아닌가 이런 분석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결국 그 문제에 갖고 호잉 선수는 오하이오주 출신인데 취미가 사슴 사냥 막 이런 거거든요.
네. 우리가 평생 가질 수 없는 꿈이야.
네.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좀 사슴 피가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laughs> 이 사냥을 좀 하고 이렇게 스트레스 풀고 해야 되는데 사냥한 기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런 재미가 좀 떨어지면서 스트레스 때문에 또 떨어진 그게 아닌가.
<laughs> 아,
이거는 제 분석입니다.
우리 이재욱 기자가 가면 갈수록 잘 털어, 잘 털어.
<laughs> 네.
<laughs> 어쨌든 9월, 10월에 좀 떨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타구의 질에 대해서도 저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네. 네.
보니까 월별 타구의 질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저희가 분석을 해보죠.
네.
아무래도 좋지 않았던 9월과 10월에는 땅볼이 많아졌어요. 땅볼이 유독 많아졌어요. 38.4%.
타구 속도를 놓고 보면 물론 5월에 133km보다는 이제 떨어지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3, 4월, 6월과 거의 비슷하잖아요. 이 정도 속도 변화는 사실 뭐 이게 뭐 파울 외에 이제 인플레이된 타구 속도이기 때문에 땅볼이라든지 팝 플라이 뭐 한두 개에 따라서 이렇게 상세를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땅볼 비율이 확연하게 다른 기록보다 이렇게 올라왔다는 것 자체가 결국은 호잉 선수의 그 라인 드라이브 타구라든지 멀리 뻗어나가는 타구가 줄고 타율이 떨어졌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타구의 가장 이상적인 각도가 20도에서 한 35도 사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서 9, 10월에 이렇게 떨어지고 그게 또 땅볼로 이렇게 이어지면서 내야에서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럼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라인 드라이브 타구가 줄어들고 그러면서 타율이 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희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가을 야구까지 시간이 좀 남아 있잖아요.
네.
얼마나 체력을 보충해서 이 부분들을 이제 만회하느냐.
그렇죠.
네.
결국엔 라인 드라이브 타구를 많이 올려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네.
가면 갈수록 지금 30%에서 26%, 16% 떨어졌는데 이 뜬공 퍼센트를 놓고 보면 오히려 뜬공이 25.6%잖아요. 라인 드라이브가 아니라 땅볼 아니면 팝 플라이 이런 형태의 타구들이 많아졌다는 것은 결국 배트 스피드라든지 그런 부분들에서 좀 문제가 생겼다.
네.
아마 그렇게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왔다 싶어서 나갔는데 계속 방망이 중심에 좀 맞지 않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뭐 한화가 11년 만에 가을야구 진출 이후에 중요한 것은 이제 가을 야구를 단순히 한 달을 넘어서 좀 더 좋은 높은 자리에 가고 싶은 게 다 팬이나 구단의 마음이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호잉이 잘하는 부분 혹은 약간의 아쉬운 부분들을 저희가 살펴봤지만 많은 형태의 이제 투수들을 상대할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래서 보니까 좌투수 빠른 볼에 대해서 타율이 2할 3푼 9리, 우투수 포크볼에 대해서 2할 1푼 4리, 요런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네. 네.
좌투수 우투수에게.
그렇죠. 뭐 전반적으로 다 강했지만 좌투수에 대해서는 직구, 오히려 좌투수의 직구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겪는 데이터가 나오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포크볼에 굉장히 좀 약했다는 그런 평가들이 나왔지만 좌투수 포크볼에서는 그렇게 기록적으로 나쁘진 않는데 우투수에 대해서는 2할 1푼 4리로 가장 좋지 않은 지금 그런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컨택 자체가 우투수에 좀 어려움을 겪으니까 아마 상대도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 공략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잘 안 되네. 네네네.
근데 포크볼 던질 수 있는 투수여야죠.
<laughs> 투수들에게 저희가 고급 정보 드립니다.
<laughs>
호잉 선수를 상대할 땐 좌투수들은 빠른 볼 위주의 피칭을 좀 하면 재미를 볼 것 같고,
네. 제가 오른손잡이거든요. 근데 제가 포크볼 던진다고 해서 못 치지는 않겠죠. <laughs> 누가 얼마나 잘.
<laughs> 우투수일 경우 포크볼을 던지면 투수가 재미를 볼 확률이 대단히 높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뭐 호잉 선수가 좌타자니까 좌타자로서 좌투수의 좀 직구에 어려움을 겪는 그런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나 이것은 이제 정규 시즌에 대한 기록이고요. 사실은 단기전은 투수도 부담이 있고 타자도 적지 않은 부담이 있고 원한다고 또 다 제구가 된다면 누가 지겠어요.
그럼요.
그러나 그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또 딱 공 하나잖아요.
실투.
다 잘 던지다가도 실투 하나에 가는 거니까 그 부분이 결국은 뭐 관건이 되는 거죠.
그렇죠. 호잉 선수가 갖고 있는 장점들, 단점들, 아쉬운 부분들 이렇게 쭉 좀 더 구체적인 데이터들을 살펴봤는데 기록은 또 기록이고요.
네, 참고사항이죠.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 당일 컨디션 그리고 상대 투수도 마찬가지죠. 그날의 전체적인 어떤 경기 본질적인 것도 있지만 외적인 부분도 선수들에게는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잖아요.
건강관리 잘 해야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호잉 선수는 체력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 부분은 한화 쪽에서 보면 다행스럽게 3위를 하면서 준 플레이오프 직행을 해서 며칠은 벌었잖아요.
쉴 수 있는 시간이 있죠. 네네.
여기서 컨디션 관리 잘 해서 좋은 활약을 해준다 그러면 한화 팬들한테는 정말 뭐 최고의 시나리오죠.
그렇죠. 저희가 그리고 기록으로 표출할 수 없었지만 매년 포스트 시즌마다 느끼는 것은 팬들의 응원입니다.
네.
그게 선수들에게 얘기 들어보면요. 막 진짜 전율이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경기 후반에 들어가면 그 한화 팬들이 그 허리 최강한화 이거 소름 끼치지 않나요?
<laughs> 그러니까 육성 그 응원 자체가 압도적이죠.
그러니까 사람에게 나오는 기라는 게 전 그 무서움을 느낄 정도예요.
네, 상대팀으로서는 정말 그 소리만 들어도 웬만한 선수는 다리가 후들거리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그 응원의 기를 받으면 호잉 선수가 호잉 더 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마 이번 한화의 포스트 시즌 더더욱 기대가 되는 이유는 누가 있기 때문에? 호잉이 있기 때문에.
네, 네, 호잉에 사실은 한화의 운명이 걸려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 뻔뻔 AI 시간에는 한화의 가을 야구를 책임질 외국인 특급 타자 호잉 선수를 분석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또 여러분의 질문과 대답으로 꾸며지는 시간입니다. 뻔트타임입니다. 오늘 어떤 질문이 들어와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두 분께서 생각하시는 한국 시리즈 MVP 중에 MVP는 누구인가요? 누가 있을까요?
저는 역시 최동원 1984년 한국 시리즈 4승을 혼자 다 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하늘나라 이제 갔지만 이 기록은 뭐 야구 역사에서 유례가 없는 일이고 앞으로도 나올 수 없는 사실 그런 기록이니까.
그렇게 측면으로 보면 이제 저는 이제 83년 한국 시리즈 MVP 김봉연 선수.
아, 김봉연 선수 당시 콧수염을 휘날리면서 교통사고를 극복을 해서 해태의 첫 우승을 이끌었죠.
교통사고 당한 이후에도 또 그렇습니다. 그 외에도 뭐 너무나 많은 MVP 있으니까 말 그대로 MVP는 잘한 사람한테 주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예. 자, 그리고 포스트 시즌에서 12회까지 동점이면 어떻게 되나요? 정규 시즌에는 12회까지 동점이면 무승부 처리가 되잖아요.
그렇죠.
포스트 시즌은 좀 다르잖아요.
네, 조금 더 길게 가야죠.
길게 가야죠.
여기서 끝나면 너무 그냥 이상해지죠.
예.
그리고 또 게임도 많아지고 15회까지.
그래서 예?
예, 2004년 현대와 삼성의 한국 시리즈가 9차전까지 갔잖아요.
15회까지.
그때 무승부 3개나 나왔거든요.
맞아.
예, 지금은 이제 15회까지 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트 시즌을 가지 못한 팀은 그동안 무엇 하나요? 일단 약간의 휴식을 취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 훈련을 하죠.
네.
가을 야구는 똑같이 가을 내내 야구는 해요. 어디서 하느냐 차이지.
지금 뭐 일부 팀은 이제 감독도 교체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어수선하고, 감독 교체가 없는 팀은 빨리 이제 내년 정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좀 아팠던 선수라든지 좀 정비가 필요한 선수들은 휴식을 취할 것이고, 젊은 선수들 위주로는 또 아마 바로 마무리 훈련 떠날 겁니다.
<laughs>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가을 축제에 초대받지 못하고 자기들끼리 마무리 훈련을 하면서 가을 야구를 하는 팀들은 솔직히 말하면 가을 야구 아니고 그때부터 추워요.
네.
겨울 야구야. 심적으로 되게 추워. 어수선하고.
남아있는 선수는 괜찮지만 방출당한 선수들은 춥죠 더.
아, 벌써 있어요.
네.
소식들이 계속 들리고 있죠.
네, 그렇죠.
선수들이 이제 계속 야구를 할 수 있을지 내년에는 또 어떻게 가야 될지 뭐 이런 또 걱정들을 합니다.
네.
말하고 나니까 지금 내가 남 걱정할 때가 아니야. 아. 어쨌든 <laughs> 뻔트타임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곧 좋은 날이 올 겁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그죠?
포스트 시즌 계속 뭐 하고 있지만 솔도 계속 됩니다.
네.
다만 이제 솔을 하는 방법이나 내용들이 조금 달라졌어요.
네.
선물도 달라졌어.
네.
장난 아니야. 선물! 대박이다. 대박이야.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드리고요. 신세계 상품권 3만 원, 신세계 상품권 5만 원, 신한 기프트카드 50만 원.
오. 야, 이게 금액이.
이거 대박인데 진짜 대박은요. 내년 시즌 KBO 리그 시즌권이에요.
야, 지인들한테 다 알려야 되겠다, 이거는.
얼마를 떠나서 한 시즌 그냥 편안하게 야구를 보러 가는 거예요.
그 맨날 광클하고 막 이럴 필요도 없고, 야, 이거는 진짜 이건 알려야 될 것 같아.
없지, 없지. 이거 그냥 그 카드 들고 가는 거예요. 또 로또.
이거는 진짜 로또 이상이다.
야, 진짜 야구 팬들한테 환상이다.
네.
가족뿐만 아니고 그냥 온 지인들 다 참여해서 그냥 찍는 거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뭐 커피만 돼도 굉장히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죠. 커피가 문제가 아니야. 가자. 내가 된 것 같지 마.
<laughs> 그렇죠.
<laughs> 어쨌든 그럼요.
가을 잔치는 가을 잔치네요. 잔치다, 잔치.
잔치 잔치 먹을 거 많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즐기자 가을 축제 함께하자 뻔트맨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